남미의 작은 도시 메데인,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작은 카페가 있습니다. 이곳의 주인 루이스 곤살레스는 매일 아침 가게 문을 열기 전 벽 한쪽을 바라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낡은 군번줄과 흑백 사진들이 조용히 걸려 있죠. 사진 속 젊은 군인의 미소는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따뜻합니다. 그 군인은 바로 루이스의 할아버지, 70년 전 머나먼 한국 땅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참전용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스 곤살레스입니다. 콜롬비아의 작은 도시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께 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 나라 콜롬비아와 한국을 잇는 특별한 인연에 대한 이야기죠. 손님들이 종종 묻습니다. 저기 걸린 태극기는 뭐예요? 콜롬비아 같은 작은 나라가 왜 한국 전쟁에 참여했을까요? 처음에는 저도 정확한 답을 몰랐어요. 할아버지는 전쟁 이야기를 자주 하지 않으셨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1950년 한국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콜롬비아는 남미에서 유일하게 유엔군으로 파병을 결정했어요. 당시 우리나라도 내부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로하스 피니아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전 세계의 의무라고 선언했습니다. 우리 같은 작은 나라라도 정의로운 일에는 참여해야 한다는 신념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한국이 어디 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구 반대편, 태평양 너머 아시아의 작은 나라, 콜롬비아에서 한국까지는 배로 한 달이 넘게 걸리는 머나먼 거리였어요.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완전히 달랐죠. 하지만 우리 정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유를 위한 싸움에서는 거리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콜롬비아 보병대대와 프리기탐 알미란테 파디아호가 파견되었고 총 5천여 명의 콜롬비아 군인들이 한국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그 중 한 명이 바로 제 할아버지였어요. 당시 23살이었던 할아버지는 고향 안티오키아의 작은 농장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루이스야, 할아버지가 왜 그 먼 나라까지 갔는지 아느냐? 어린 시절 할아버지가 자주 하시던 말씀이에요. 농사일만 하던 내가 갑자기 군복을 입고 배에 올랐지. 그때는 정말 무서웠어. 바다도 처음 보는 거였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거든. 할아버지는 평범한 농부였어요. 읽고 쓰는 것도 겨우 할 줄 아는 정도였죠. 하지만 라디오에서 나오는 뉴스를 들으며 생각했다고 해요. 저 먼 나라에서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구나. 나 같은 사람이라도 도울 수 있다면. 그래서 자원 입대를 결정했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반대했어요. 특히 할머니는 밤새 울면서 만류했다고 합니다. 왜 우리와 상관없는 전쟁에 가려고 하느냐. 여기서도 할 일이 많은데라고 말이죠. 하지만 할아버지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내가 가지 않으면 누군가의 아들이, 누군가의 아버지가 대신 가야 한다. 그럴 바에야 내가 가는 게 낫지.
1951년 5월 드디어 출발하는 날이 왔습니다. 부산항으로 향하는 배 위에서 할아버지는 처음으로 고향을 떠나는 두려움을 느꼈다고 해요. 태평양의 거친 파도와 끝없는 바다. 콜롬비아 군인들은 모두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한 달여의 항해 끝에 마침내 부산에 도착했을 때 할아버지가 본 것은 폐허가 된 도시와 굶주린 사람들이었어요. 루이스야, 그때 본 광경을 평생 잊을 수 없어. 아이들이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고 어른들은 눈에 희망이 보이지 않았지. 그 순간 내가 왜 여기 왔는지 알 것 같았어. 부산에서 잠깐 머물렀던 할아버지는 그곳에서 처음으로 한국 음식을 맛봤어요. 김치와 된장찌개였죠. 처음엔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났지만 먹다 보니 고향의 아히아코 수프가 생각났어. 매운맛은 달랐지만 따뜻함은 똑같았거든. 그때부터 할아버지는 한국 음식에 빠져들었다고 해요. 곧이어 할아버지가 소속된 콜롬비아 부대는 최전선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주로 강원도 지역이었는데 그곳의 겨울은 콜롬비아 사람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추위였어요. 루이스야, 콜롬비아에서는 눈을 본 적이 없잖아. 하지만 한국의 겨울은 정말 혹독했어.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는 날도 있었지. 할아버지는 그 추위에 대해 자주 이야기하셨어요. 손가락이 얼어붙어서 총도 제대로 잡을 수 없었어. 발가락 감각도 없어지고 동료들 중에는 동상에 걸려서 후송되는 사람들도 많았지. 하지만 그보다 더 마음 아픈 건 한국 사람들의 모습이었어. 전투 중에도 할아버지가 가장 힘들어했던 것은 민간인들의 고통이었어요. 전쟁터에서 만난 한국 아이들은 우리를 보면서도 무서워하지 않았어. 오히려 다가와서 초콜릿이나 사탕을 달라고 했지. 그런데 그 아이들 얼굴이 너무 말랐어. 배가 고팠던 거야. 할아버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했던 전투는 올드볼디 고지 전투였어요. 1953년에 벌어진 치열한 싸움이었죠. 루이스야, 그때는 정말 죽을 줄 알았어. 중국군이 밤새 공격해왔는데 우리 콜롬비아 부대가 그 고지를 끝까지 지켜냈어. 많은 동료들을 잃었지만 우리는 물러서지 않았어. 그 전투에서 할아버지는 부상을 당했어요. 왼쪽 다리에 파편이 박혔죠. 하지만 후송을 거부하고 끝까지 싸웠다고 해요. 내가 빠지면 동료들이 더 힘들어져. 그리고 이 고지를 잃으면 뒤에 있는 한국 마을 사람들이 위험해져. 그런 마음으로 버텼다고 하시더라고요. 전투가 끝난 후 야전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때 할아버지는 한국 간호사를 만났어요. 그 간호사 이름이 김영이었는데 스페인어를 조금 할 줄 알았어. 나를 콜롬비아 오빠라고 불렀지.
할아버지는 그때를 떠올리면서 항상 미소를 지으셨어요. 김영애 간호사는 할아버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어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사랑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말들이었죠. 할아버지는 평생 그 말들을 잊지 않았어요. 저에게도 자주 한국어로 고맙다고 말씀하시곤 했거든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전쟁에서 가장 감동받은 순간은 전투가 아니라 일상에서였어요. 어느 날 우리 부대가 한 마을을 지나가는데 할머니 한 분이 우리를 불러 세우더라고. 그러고는 따뜻한 국을 끓여주셨어. 김치도 주시고. 할아버지는 그때 난생 처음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루이스야, 그 할머니는 아마 아들이나 손자를 전쟁에서 잃었을 거야. 하지만 우리 외국 군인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셨어. 그때 깨달았지. 전쟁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기는 거라는 걸. 할아버지는 그 할머니의 손길이 콜롬비아 어머니의 손길과 똑같이 따뜻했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다른 기억도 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였는데 할아버지가 소속된 부대는 전방 초소에서 경계 근무를 서고 있었어요. 고향에서는 온 가족이 모여서 나비다드를 축하하는 날인데 나는 눈 내리는 한국 산골에 있었지. 그때 어디선가 캐럴 소리가 들려왔다고 해요. 가까운 마을에서 한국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캐럴을 부르고 있었던 거예요. 스페인어로 부르는 게 아니라 한국어로 말이죠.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한국어로 부르는 소리였어요. 할아버지는 그 소리를 들으며 혼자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언어는 달라도 마음은 같구나 싶었어. 전쟁이 끝나갈 무렵 할아버지는 한국 아이들과 특별한 추억도 만들었어요. 부대 근처에 살던 7살짜리 소년이 있었는데 이름이 김철수였어요. 그 아이가 매일 우리 부대 앞에 와서 콜롬비아 아저씨, 초콜릿 주세요라고 했어. 발음은 틀렸지만 스페인어로 말하더라고. 할아버지는 철수에게 스페인어를 가르쳐 주었어요. Hola 안녕, 그라시아스 고마워, 콜롬비아, 콜롬비아 같은 단어들이었죠. 철수는 매일 와서 스페인어를 배웠고 할아버지는 철수에게 한국어를 배웠어요. 서로의 선생님이 된 셈이었죠. 루이스야, 그 아이 철수가 내게 그린 그림이 있어. 태극기와 콜롬비아 국기를 나란히 그린 그림이야. 할아버지는 그 그림을 평생 간직하셨어요. 지금도 제 카페에 걸려 있거든요. 아이의 서툰 손으로 그린 두 나라 국기는 지금 봐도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요. 1953년 7월, 드디어 정전협정이 체결되었어요. 할아버지와 콜롬비아 군인들에게 귀국 명령이 내려졌죠. 그때 정말 복잡한 마음이었어. 고향이 그리웠지만 한국을 떠나는 게 아쉬웠어. 특히 철수와 헤어지는 게 너무 슬펐지. 철수와의 마지막 만남에서 할아버지는 그 아이에게 콜롬비아 동전 하나를 선물로 주었어요. 이걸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 콜롬비아에 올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철수도 할아버지에게 작은 돌멩이 하나를 주었어요.
이건 우리 마을 돌이에요. 할아버지가 한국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서요. 부산항에서 배에 오를 때 할아버지는 많은 한국 사람들이 나와서 손을 흔드는 모습을 봤어요. Muchas gracias, Colombia. 고마워요, 콜롬비아라고 외치는 소리도 들렸다고 해요. 그때 느꼈어. 아, 우리가 헛되이 온 게 아니구나. 고향으로 돌아오는 한 달간의 항해 동안 할아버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루이스야, 나는 농부로 한국에 갔다가 다른 사람이 되어서 돌아왔어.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사람들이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 알게 되었거든. 콜롬비아에 돌아온 할아버지는 예전의 농장 생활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완전히 같은 사람은 아니었죠. 전쟁의 경험이 할아버지를 변화시켰거든요. 무엇보다 세계를 보는 시각이 달라졌어요. 루이스야, 한국에 가기 전에는 우리 마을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았어. 하지만 지구 반대편에도 우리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걸 알았지. 돌아온 후 할아버지는 전쟁 이야기를 자주 하지 않았어요. 가끔 술을 마신 후에야 한국에서 있었던 일들을 조금씩 들려주셨죠. 너무 슬픈 기억들이 많아서 말하기가 힘들었어. 죽은 동료들 생각도 나고 굶주렸던 한국 아이들 생각도 나고. 하지만 매년 6월 25일이면 할아버지는 특별한 의식을 치렀어요. 작은 태극기를 세워놓고 술 한 잔을 올리는 거였죠. 오늘은 한국 전쟁이 시작된 날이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날이지. 그리고 저에게도 그 의미를 설명해 주셨어요. 루이스야, 전쟁은 끝났지만 우리의 우정은 계속되어야 해. 콜롬비아와 한국 사이의 형제애는 영원히 이어져야 하거든. 할아버지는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어릴 때부터 한국에 대해 특별한 감정을 가지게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루이스야, 할아버지는 한국에 다시 가보지 못할 것 같아. 하지만 너는 언젠가 꼭 가봐라. 그리고 철수를 찾아봐. 아마 할아버지가 되었을 텐데. 내 안부를 전해다오. 그때 할아버지는 철수가 준 돌멩이를 제게 주셨어요. 2010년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저는 그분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할아버지가 한국에서 보낸 편지들과 사진들, 그리고 한국어로 쓰인 일기장이었어요. 일기는 김영애 간호사가 가르쳐준 한국어로 서툴게 적혀 있었죠. 그 일기를 통해 저는 할아버지의 진짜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오늘 한국 할머니가 국을 끓여주셨다. 고향 어머니 생각이 났다. 철수가 스페인어를 잘 따라한다. 똑똑한 아이다. 동료 페드로가 전사했다. 너무 슬프다. 같은 내용들이었어요. 할아버지의 일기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이 있어요.
나는 왜 한국에 왔을까? 처음에는 의무감 때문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 사랑 때문이다. 한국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었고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되었다. 이것이 진짜 이유다. 그 일기를 읽고 나서 저는 결심했어요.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한국과의 인연을 계속 이어나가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이 카페를 열 때도 한쪽 벽을 할아버지 코너로 만든 거예요. 태극기와 콜롬비아 국기, 그리고 할아버지의 사진들을 걸어놓고요. 손님들이 그 사진들을 보면서 묻곤 해요. 이 군인이 누구예요? 그럼 저는 항상 자랑스럽게 대답하죠. 제 할아버지예요. 한국전쟁 참전용사시죠. 그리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려요. 처음에는 믿지 않는 분들도 많아요. 콜롬비아가 한국전쟁에 참전했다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설명해드려요. 콜롬비아가 남미에서 유일하게 한국전쟁에 참전했다는 것, 5천여 명의 콜롬비아 군인들이 한국의 자유를 위해 싸웠다는 것, 그중 163명이 전사하고 448명이 부상당했다는 것을 말이죠. 그런데 왜 콜롬비아가 한국을 도왔을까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할아버지의 말씀을 인용해요. 자유는 나누어야 더 커지는 거야. 한국의 자유가 곧 우리의 자유이기도 하거든. 할아버지가 평생 하신 말씀이에요. 최근에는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도 제 카페를 찾아와요. 인터넷에서 콜롬비아 참전용사 이야기를 보고 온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할아버지 사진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감동이에요. 고맙습니다라고 한국어로 말씀해 주시거든요. 어떤 한국 할아버지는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나는 한국전쟁 때 어린아이였는데 외국 군인들이 우리를 도와주러 왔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 특히 콜롬비아 같은 먼 나라에서 와주신 걸 생각하면 지금도 감사해. 그 말을 듣는 순간 할아버지가 살아계신 것 같았어요. 저는 이제 매일 한국 뉴스를 찾아봐요. K-팝도 듣고 한국 드라마도 봐요. 김치도 직접 담가서 카페에서 팔고 있어요. 처음에는 너무 매워서 콜롬비아 사람들이 잘 먹지 않았는데 지금은 인기 메뉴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한국에서 김치를 좋아했던 것처럼 말이죠. 한국어 공부도 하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김영희 간호사에게 배운 것보다 더 많이 배우려고 노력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도는 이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어요. 언젠가 한국에 가면 할아버지 대신 인사를 드리고 싶거든요. 제 꿈은 한국을 직접 방문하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싸웠던 그 땅을 밟아보고 싶어요. 올드볼디 고지도 가보고 싶고 할아버지가 머물렀던 부산도 보고 싶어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철수 할아버지를 찾아보고 싶어요. 아마 어려울 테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한국이 지금 얼마나 발전했는지도 직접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가 보셨던 폐허의 부산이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굶주렸던 아이들이 자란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 말이에요. 할아버지께 당신이 지켜낸 나라가 이렇게 아름답게 발전했습니다 라고 보고드리고 싶어요. 올해는 한국전쟁 정전 70주년이 되는 해예요. 콜롬비아 정부에서도 기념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저도 참석해서 할아버지를 대표해 참전용사들의 희생에 감사를 표하려고 해요. 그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한국이 있는 거니까요. 카페를 운영하면서 저는 항상 생각해요. 이 커피 한 잔도 할아버지의 희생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이에요. 자유롭게 장사할 수 있는 것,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것. 이 모든 게 70년 전 그분들의 희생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손님들에게도 항상 말해요. 이 커피는 한국의 자유와도 이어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콜롬비아의 젊은이들도 한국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K-팝과 K-드라마 때문이죠. 그런 젊은 손님들이 오면 저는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줘요. 너희가 좋아하는 한국 문화가 바로 우리 할아버지들이 지켜낸 자유 덕분에 꽃필 수 있었던 거야. 어떤 젊은 친구는 이렇게 말했어요. 와, 정말 몰랐어요. 우리나라가 한국전쟁에 참전했다는 거요. 학교에서 배우지도 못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안타까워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제대로 알려지지 않고 있다는 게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역 학교들을 찾아가서 강연을 하기도 해요. 콜롬비아와 한국의 우정이라는 주제로 말이죠. 아이들이 처음에는 무관심하다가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점점 관심을 보여요. 특히 할아버지와 철수의 우정 이야기를 들을 때는 모두 진지해져요. 선생님, 그럼 지금도 한국 사람들이 콜롬비아를 기억하고 있을까요? 한 학생이 물었어요. 저는 자신 있게 대답했죠. 물론이야. 진짜 우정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거든. 그리고 제 휴대폰으로 한국 뉴스를 보여주면서 말했어요. 봐, 한국에서도 매년 콜롬비아 참전용사들을 기리는 행사를 해. 실제로 한국에서는 매년 현충일과 정전기념일에 콜롬비아를 비롯한 참전국 용사들을 추모하는 행사를 열어요. 부산의 유엔기념공원에는 콜롬비아 참전용사들의 묘비도 있다고 들었어요. 언젠가 그곳을 꼭 방문해서 할아버지의 동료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몇 년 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온 한 젊은 여성이 제 카페를 찾아왔는데 자신이 한국전쟁 연구를 하는 학생이라고 소개했어요. 그분은 김민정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콜롬비아 참전에 대한 논문을 쓰고 있다고 했어요. 제가 찾고 있는 정보가 있어요. 김철수라는 이름으로 당시 콜롬비아 군인들과 친했던 소년에 대한 기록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설마 할아버지가 그렇게 그리워했던 그 철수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김민정 학생은 할아버지가 그린 그림을 보여주었어요. 태극기와 콜롬비아 국기가 나란히 그려진 바로 그 그림이었어요.
이 그림을 그린 김철수 할아버지가 제 할머니의 오빠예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꼭 찾아보라고 하셨어요. 그때의 감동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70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두 가족이 다시 만난 거예요. 저는 즉시 할아버지의 유품들을 꺼내 보여드렸어요. 철수가 준 돌멩이, 할아버지가 쓴 한국어 일기, 그리고 함께 찍은 사진들까지 말이에요. 김민정 학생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철수 할아버지는 평생 콜롬비아 군인 아저씨를 그리워하셨어요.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루이스 할아버지라고 부르면서요. 할아버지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그분은 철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전쟁 후 철수는 열심히 공부해서 선생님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평생 아이들에게 한국전쟁과 참전용사들의 이야기를 가르쳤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콜롬비아의 희생에 대해서는 항상 강조했다고 해요. 철수 할아버지는 콜롬비아 동전을 평생 간직하셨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말씀하셨죠. 이 동전은 우리를 구해준 콜롬비아 형님이 주신 거야. 너희들은 절대 잊으면 안 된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할아버지의 영혼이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았어요. 김민정 학생은 철수 할아버지의 유품도 가져왔어요. 할아버지가 주신 콜롬비아 동전과 그분이 평생 써오신 일기장이었어요. 그 일기장에는 루이스 아저씨에게 배운 스페인어 Hola, gracias, Colombia라고 적혀 있었어요. 우리는 그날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70년 전 두 할아버지의 우정이 어떻게 우리를 이어주었는지, 전쟁의 상처가 어떻게 사랑의 씨앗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약속했어요. 이 인연을 계속 이어나가자고. 김민정 학생과의 만남 이후 저는 더욱 확신하게 되었어요. 할아버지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의 우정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지금도 김민정 학생과는 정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아요. 한국의 소식도 듣고 콜롬비아의 이야기도 전해주면서요. 최근에는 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한국 정부에서 콜롬비아 참전용사와 그 가족들을 한국으로 초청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해요. 저도 신청할 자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할아버지의 손자니까 말이에요. 신청서를 쓰면서 저는 할아버지 생각을 많이 했어요. 할아버지, 이제 정말 한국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그렇게 그리워하던 그 땅을 할아버지 대신 밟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이 설레면서도 책임감이 느껴졌어요. 만약 한국에 가게 된다면 꼭 하고 싶은 일들이 있어요. 먼저 유엔 기념공원에 가서 콜롬비아 참전용사들의 묘비 앞에서 묵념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싸웠던 올드볼디 고지에도 가보고 싶고요. 부산항에서 할아버지가 처음 한국 땅을 밟았던 그 감동을 느껴보고 싶어요.
무엇보다 철수 할아버지의 가족들을 만나고 싶어요. 김민정 학생이 소개해주겠다고 약속했거든요. 그분들께 할아버지의 안부를 전하고 70년 전의 우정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국의 발전상도 직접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가 보셨던 폐허의 한국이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굶주렸던 아이들의 나라가 어떤 모습으로 발전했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할아버지께 보고드리고 싶어요. 할아버지, 당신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어요. 한국은 정말 아름다운 나라가 되었어요. 저는 이제 확신해요. 할아버지의 희생과 사랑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요. 비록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그분의 정신은 저를 통해 살아있어요. 그리고 한국과 콜롬비아의 우정도 저를 통해 계속되고 있고요. 매일 아침 카페 문을 열면서 저는 할아버지께 인사를 드려요. 할아버지, 오늘도 한국과 콜롬비아의 우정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러면 할아버지의 사진이 미소 짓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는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할 거예요. 콜롬비아의 아이들에게, 한국에서 오는 관광객들에게, 그리고 제 아이들에게도 말이에요. 작은 나라의 큰 희생, 머나먼 나라 사이의 진정한 우정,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전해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70년 전 할아버지가 심은 우정의 씨앗이 지금 제 카페에서 꽃피고 있어요. 그리고 이 꽃은 앞으로도 계속 피어날 거예요. 한국과 콜롬비아가 존재하는 한 우리의 우정도 영원할 테니까요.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저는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알게 되었어요. 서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형제가 될 수 있는지도 배웠고요. 할아버지의 사랑과 희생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한국의 여러분, 감사합니다. 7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콜롬비아를 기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작은 나라의 작은 희생을 이렇게 크게 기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우리의 우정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국경과 언어가 달라도, 피부색과 문화가 달라도 우리는 모두 같은 인간이에요. 사랑과 희생으로 서로를 도울 수 있고 진정한 우정을 만들 수 있어요. 제 할아버지와 철수 할아버지가 보여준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도 제 카페 벽에는 태극기와 콜롬비아 국기가 나란히 걸려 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의 미소가 따뜻하게 저를 지켜보고 있어요. 저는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평생 이 이야기를 전할 거예요. 작은 나라의 큰 희생을, 그리고 영원한 우정을 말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사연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